그러면 정작 이 시술 받으실 분들 지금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신지 어, 여러분 직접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보실 분은 육십 대 여자분이신데요. 앞니가 안 좋아서 한 삼십 년 가까이 김치도 제대로 못 드시고 산 그런 분입니다. 근데 이 시술 받으시고 지금 정말 새 삶을 살게 된 그런 분이시고요. 어, 다음 역시 육십 대 분, 이분은 그 아이를 낳고 양치질 잘못하시는 바람에 이가 굉장히 부실해졌다고 합니다. 근데 결국 이 무통증 비절개 임플란트술 덕분에 지금 아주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두 분 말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한 삼십 년 된 것 같아. 그냥 옛날에는 돈이 없고 하니까 이제 사사로 한번 손질을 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망가지기 시작을 자꾸 하더라고요. 그래서 김치니 뭐 참 음식은 마음대로 먹지를 못했습니다. 그 진통제 같은 거 먹고 좀 견디고, 또 그러다 보면 또 한참 지나가더라고요. 또 아프면 또 약을 또 먹고 진정시키고. 아, 그 이제 완전히 내 이빨처럼 한 날부터 아무렇지도 않고 내 이빨 같아요. 정말. 그래가지고 뭐 그날서부터는 마음대로 뭐 김치, 갈비, 오징어 다 먹을 수 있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처음에는 좀 그렇죠. 조금 겁도 나고 무섭고 했는데, 아우, 실제로 내가 그날 한꺼번에 싹 다 했거든요. 아홉 개를 심었어요. 그런데 하나도 통증을 못 느꼈어요. 정말. 안 아프고. 모든 사람에게 나는 당부하고 싶은 게 이거 임플란트를 좀 해서 정말 다시 태어난 기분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저는 제가 사과를 갈아서만 먹었어요. 갈아서만 먹었는데 지금은 껍질채 아우, 먹을 적에 아우, 원장님 감사합니다 하고 먹습니다. 정말. 이걸 아홉 개를 저는 씌웠습니다.
저, 얘를 전부 다.
네네. 씌워가지고 이게 아, 싹 다.
어휴, 지금 이를 보고 계신데 아래 그러면 직접 본인 이이실 거고요.
그렇죠.
예, 저는 뭐 똑같네요.
예. 예.
네. 근데 지금 시술 전에 저렇게 이가 없으셨어요?
음. 하나도 없으셨죠. 저분 같은 경우는 정말 조금 전에 그 표현에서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아마 다시 태어난 그런 기분으로 아마 인생을 사실 것 같습니다. 지금 잇몸에 뼈가 지금 아니 이가 하나도 없는 저런 상태잖아요.
그러시겠어요.
기존의 임플란트 방식을 하게 되면은 너무 힘들 겁니다. 저거를 다 열어서 하루에 다 할 수도 없을 뿐더러. 그렇지만은 지금 이제 임플란트를 시술을 하고 있는 사-, 상-, 식립이 되어 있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죠. 저렇게 하는데 사실 지금 뭐 피가 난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지 않습니까?
저게 심는데 뭐 한 삼십 분 정도, 그 정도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 수술에 해당되는 healing abutment까지 장착하고, 저, 저 같은, 저런 환자 같은 경우는 저 위에 다시 틀니를 해서 사용하고 계시다가 이제 완전히 임플란트를 다시 하신 후에 예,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예.
저는.